8월 3일 일요 서울 11경주입니다.
KL컵 클래식 경주 힘차게 출발합니다.
KR컵 클래식 대상경주.
빠른 출발 속에서 바깥쪽에서 앞서 나오는 글로벌 히트와 김혜성 기수입니다.
자, 이제 후반장 총 4개 경주 남았습니다. 이어지는 승부처 다음 경주죠.
안쪽에서 서서히 앞서 나오면서 11번 글로벌 히트를 견제하며 4번 석세스 백파와 함께 바깥쪽에 있는 너트 플레이와 함께 디스파이트 윈도 그 뒤를 따르면서 선두 그룹에 올라섭니다.
12경주 오늘의 후반부 특급 승부고요. 이어지는 13경주가 오늘의 최대 메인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11경주 KR컵 클래식 대상경주입니다. 자, 역시 11번 이 글로벌 히트가 이번에도 입상한 자리 차지할지가 관건이 되겠는데, 일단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훈련 상태는 최근 들어서 가장 안 좋아요.
정문 코빅과 함께 안쪽에 두 마리 석세스 백파, 디스파이트 윈, 선두는 글로벌 히트가 앞서 나가면서 이렇게 1코너를 먼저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글로벌 히트와 김혜성 기수가 1마신차 앞선 채로 선두입니다.
자, 4등급 마필과 병합을 때렸는데 걸음이 밀려요.
중위권에서는 스피드형과 정도현 기수, 그 뒤를 따르는 투혼의 반성, 안쪽에는 머니크라운이 중위권 세 마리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4등급 월드 리스트 캣 그런 말에게 걸음이 밀리는 모습. 한여름 무더위에 자, 글로벌 히트가 더위를 좀 먹은 것 같습니다.
글로벌 히트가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입상한 자리 드릴 수는 있지만 놓고 하지 않겠습니다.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앞서 나가는 글로벌 히트, 한 경주 한 경주가 새로운 역사가 되고 있는 글로벌 히트 이번 경주 5연승 달성에 성공할 수 있을지.
자, 그래서 우리가 강력하게 주목하는 말 바로 4번 석세스 백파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대상경주 아쉬운 착순권 성적인데 올해 3월 달에 서울 2000m 헤럴드 경주배 우승 전력이죠.
안쪽에서 걸음을 내면서 올라옵니다. 머니크라운과 윤승환 기수가 바깥쪽에 있는 글로벌 히트를 넘어서면서 안쪽에서 선두로 올라섭니다.
제가 최근 3번의 경주를 꼼꼼히 복귀해 보니까 이 석세스 백파 전개를 잘못 풀어낸 거예요.
선두그룹 글로벌 히트 바깥쪽으로는 정문 코빅과 먼농 기수, 안쪽에 석세스 백파와 진겸 기수까지 촘촘하게 선두부터 최하위권의 6번 영광의 퍼스트까지 크게 뒤처진 말 없이 11마리 모두 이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직전에는 게이트가 최외곽 16번이라 어쩔 수가 없었죠. 하지만 이번에 진겸이가 타는데 이 초반 전개를 얼마만큼 선두 외선 그리고 지금 안쪽이 무겁기 때문에 외측으로 빼서 탈 것인가가 관건이 되겠는데 진겸 기수가 그런 걸 기가 막히게 잘 타죠.
안쪽에 있는 말들을 넘어서면서 정문 코빅과 먼농 기수가 바깥쪽에서 선두로, 그런 안쪽에서 다시 선두 자리를 지켜내는 글로벌 히트와 김혜성 기수입니다.
또한 훈련 상태가 최근 들어서 너무나도 좋아요.
그 뒤쪽으로 4번 석세스 백파와 함께 정문 코빅, 이렇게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야말로 최상의 절정의 컨디션 4번 석세스 백파 현재 일시장 상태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글로벌 히트와 김혜성 기수, 바깥쪽에서는 정문 코빅과 먼농 기수와 한가운데 석세스 백파와 진겸 기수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 나오면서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 4번 석세스 백파 우승 놓고 들어가는 승부처입니다. 3번 스피드영도 직전 경주 1600은 어쩔 수 없는 졸전이었는데, 자, 이번에 2000m 장거리가 적정거리입니다.
글로벌 히트를 위협하고 있는 바깥쪽에 있는 석세스 백파와 그 뒤를 잇는 정문 코빅 두 마리의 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직선에서 체력 추입이 가능한 마필이죠.
안쪽에 있는 글로벌 히트를 넘어서면서 바깥쪽에 있는 석세스 백파가 글로벌 히트를 넘어서면서 새로운 강자로 등극할 수 있을지, 글로벌 히트를 넘어서는 바깥쪽 석세스 백파 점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8번 디스파이트 원도 직전 오너스컵에서 1600거리 종반 기가 막힌 추입으로 2차 입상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늘어난 2000m인데 이미 2000m 경험도 있고요.
마지막까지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4번 석세스 백파, 새로운 강자가 등극했습니다.
지난 5월에 우승을 했지요. 자, 서울 11경주 KLI컵 클래식 대상경주 바로 우리 4번 석세스 백파를 놓고 외곽의 11번 글로벌히트 4번 11번 4번 11번 쌍복 한방 단통으로 강하게 승부 부탁드리고요.
이번 경주 결국 글로벌 히트를 넘어서는 새로운 강자로 석세스 백파가 등극했습니다. 이번 경주 진겸 기수와는 첫 호흡, 직전 오너스컵에서 상당히 아쉬운 성적을 냈던 석세스 백파가 이번 경주 절대 강자였던 글로벌 히트를 크게 따돌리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4번을 놓고 3번 스피드영 그리고 8번 디스파이트 1까지 4번 놓고 3번 8번까지 후공 막건 연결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글로벌 히트의 5연승 도전이 무산됐습니다만 이번 경주 석세스 백파의 새로운 재발견.
자, 3복 3쌍도 4번 석세스 백파를 쌍복의 대가리로 놓고 말씀드린 후창마로 베팅하시면 되겠습니다.